여러분, 새해 뭔가 결과를 내고 싶다거나 요즘 뭔가 일이 잘 풀리지 않으셨다면 오늘 영상으로 여러분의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 방법을 알아가실 수 있을 거예요. 영상 마지막에 과학적인 근거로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혹시 요즘 손글씨 써보신 적 있으세요? 아마 컴퓨터와 스마트폰에 익숙해져서 굳이 손글씨를 쓰지 않아도 불편하지 않은 생활을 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간단한 메모 정도는 하더라도 일부러 시간을 내지 않는 이상 펜으로 글씨를 쓰는 일은 거의 없을 거예요. 평소 손글씨를 잘 안 쓰시는 분이라면 더 집중해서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영상을 보시면 아마 생각이 많이 바뀌실 거예요. 생각보다 손으로 글씨를 쓰는 행위의 결과가 충격적이거든요. 아마 듣고 나시면 헐, 이 정도로 변한다고 하실 거예요. 오늘 글씨를 쓰는 행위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로 결심한 건 얼마 전 읽은 쓰는 인간이라는 책을 읽고 나서인데요. 처음엔 저도 종이랑 펜 역사책이겠지 했는데 아니더라고요. 이 책은 인간이 어떻게 글을 쓰면서 생각하고 창조하고 문명을 만들어 왔는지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저는 틈틈이 필사를 하긴 했지만 사실 어떤 변화를 기대하고 필사를 했던 건 아니었거든요. 그냥 베껴 쓰는 정도? 좀 더 신경 쓰면 글씨를 좀 이쁘게 쓰는 정도로만 써왔어요. 그런데 이 책을 읽고부터는 매일 잠자기 전에 원고지에 필사를 하고 있어요. 손으로 한 글자 한 글자 쓰다 보니까 신기한 일이 일어났어요. 문장이 다르게 보이기 시작했거든요. 아, 이게 작가가 여기서 왜 이 단어를 썼는지 알겠다 싶더라고요. 읽을 때는 그냥 쓱 지나갔던 부분이 쓸 때는 완전히 다른 의미로 다가왔죠. 책에서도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쓰기는 단순히 기록이 아니라 생각을 내 몸으로 느끼는 과정이라고요. 머릿속에 안개처럼 흐릿했던 생각이 손을 거치면서 선명한 형태를 갖춘다는 거죠. 타자로는 절대 느낄 수 없는 감각이에요. 키보드는 빠르죠. 근데 생각도 그만큼 빠르게 흘러가 버려요. 반대로 손글씨는 느리죠. 대신 생각이 깊어져요. 우리가 오래 기억할 수 있는 이유는 운동피질의 역할 때문이라고 해요. 몸으로 움직이며 배우는 것이 훨씬 더 기억에 남는다는 이야기인데요. 자전거를 한번 배우고 나면 한동안 타지 않다가 타더라도 잊지 않는 것과 비슷한 원리라고 합니다. 손으로 한 글자씩 적는 행위가 결국 나도 모르게 내 머릿속에 더 오래 남게 된다고 합니다. 책을 읽다 보니까 좀 충격적인 문장이 있었는데요. 사람들은 배우는 것을 죽을 것만큼 싫어한다 라는 겁니다. 와, 이거 읽는 순간 내 얘기인가 싶었어요. 솔직히 우리 다 그렇잖아요. 책 읽어야지 공부해야지 하면서도 넷플릭스 켜고 SNS 보고 배우는 게 귀찮고 힘드니까요. 그래서 사람들이 책도 잘 안 읽어요. 읽는 것만으로도 발전할 수 있는데 말이죠.
근데 책에서는 이렇게 말해요. 읽는 것도 좋은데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서 쓰는 행위를 하면 훨씬 많은 이득을 챙길 수 있다고요. 생각해 보세요. 지금 시대에 누가 손으로 글을 써요? 다들 키보드만 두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역설적으로 쓰는 행위만 해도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똑똑해지는 거죠. 모두가 빠르게 훑어보고 지나갈 때 나만 천천히 쓰면서 깊이 이해하고 있으면 당연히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배우기는 싫지만 그래도 남들보다 앞서고 싶잖아요. 그러면 답은 하나예요. 쓰는 겁니다. 그것만으로도 디지털 시대의 엄청난 무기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만 말하면 설득력이 없죠. 근데 이 책이 좋았던 게 단순히 천재가 되려면 써라 이런 이야기만 하는 게 아니었어요. 일상적인 이야기도 나오거든요. 글 쓰는 게 감정 정리에도 엄청 좋다는 거예요. 저도 한동안 머리가 복잡했던 적이 있었어요. 일도 꼬이고 마음도 울적하고 그랬거든요. 그럴 때마다 아무 생각 없이 좋은 글귀를 따라 썼어요. 그랬더니 신기하게 정신이 맑아지고 평온해지는 경험을 했습니다. 마치 산책을 하는 것과 비슷한 상쾌한 느낌이었어요. 뒤죽박죽이던 생각이 정리가 되는 거예요. 솔직히 문제가 해결된 건 아니에요. 그런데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끔 이성적인 상태로 돌아온다는 건 확실히 경험했어요. 만약에 지금 힘든 일이 있거나 뭔가 일이 잘 풀리지 않고 방황하고 계시다면 좋아하는 글귀를 천천히 적어보세요. 단 10분만 해봐도 마음이 차분해지면서 머리가 맑아지는 경험을 하실 거예요. 그럼 그때 해결책을 찾아보면 되고, 저는 그 상태로 아예 산책을 하면서 생각을 이어갔는데요. 정말 효과가 좋았어요. 지금도 일이 잘 풀리지 않거나 아이디어가 필요하면 필사를 하고 바로 산책을 나가서 걷다가 오곤 합니다. 정말 효과가 좋으니까 꼭 추천할게요. 책에서도 똑같이 말해요. 쓰기는 지적인 도구인 동시에 심리적 도구라고요. 쓰면서 나를 이해하게 된다는 거죠. 필사나 일기는 나랑 대화하는 시간이에요. 하루 10분만 해도 머리가 정말 맑아져요. 여기까지 들으면 이런 생각 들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요즘은 다 디지털 시대인데 굳이 손글씨 써야 해? 저도 그런 생각은 해봤어요. 현실적으로 노트북이 타이핑하면 훨씬 빠르잖아요. 근데 이 책을 읽고 깨달았어요. 빠른 게 항상 좋은 건 아니다. 우리 지금 너무 빠르게 살잖아요. 정보는 쏟아지고 생각할 틈은 없고 SNS 보면 머리는 복잡한데 정작 남는 건 없고. 그런데 손으로 글을 쓰는 건요, 그 속도를 늦추는 거예요. 생각할 시간을 만드는 거죠. 창의성도 깊은 이해도 진짜 마음의 평화도 거기서 나와요. 책에서 말해요. 디지털은 편리하지만 깊은 사고와 정서적 만족은 손글씨에서만 나온다고요.
필사는 내 생각의 속도와 깊이를 되찾는 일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요즘 자기 전에 필사를 10분 정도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처음엔 손이 아프더라고요. 근데 신기한 게 5분쯤 지나니까 집중이 되는 거예요. 폰도 안 보게 되고 오로지 그 문장에만 빠져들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놀랐던 게 기억이 정말 잘 되는 거예요. 타이핑으로 메모한 건 다음 날이면 기억도 안 나는데 손으로 쓴 건 며칠이 지나도 머릿속에 남아 있었어요. 왜 그럴까 궁금했는데 알고 보니 과학적인 이유가 다 있더라고요. 손으로 쓸 때 우리 뇌가 다르게 작동한다는 거예요. 시각적으로 글을 보고 손으로 움직이면서 쓰고 입으로 중얼거리면서 적고 이런 행위가 뇌 전체를 움직이게 한다고 합니다. 타이핑할 때는 손가락 몇 개만 움직이면 끝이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기억도 얕고 이해도 얕을 수밖에 없죠. 필사하면서 기억력, 이해력, 창의력이 다 좋아지는 걸 저는 실제로 경험해서 놀랐습니다. 자, 이제 약속드렸던 이야기를 할게요. 필사를 하면 뇌가 정확히 어떻게 변하는 걸까요? 과학자들이 이걸 연구했는데 손으로 글씨를 쓸 때 뇌의 RAS라는 부분이 커진대요. 우리말로 망상 활성계예요. 이게 뭐냐면 뇌의 필터라고 해요. 매일 수천 개의 정보가 들어오잖아요. 근데 다 기억할 수는 없죠. 그래서 RAS가 중요한 것만 골라서 장기 기억으로 보내요. 손으로 쓰는 순간 RAS가 작동하면서 뇌한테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야, 이거 진짜 중요해. 잘 기억해둬. 그래서 손글씨로 쓴 건 타이핑한 것보다 훨씬 오래 기억되는 거예요. 더 놀라운 건요. 손글씨를 쓸 때 전두엽, 두정엽, 측두엽이 동시에 불이 들어온대요. 전두엽은 생각하고 계획하는 곳, 두정엽은 공간 인식하고 손 움직이는 곳, 측두엽은 언어를 처리하는 곳이거든요. 즉, 손글씨 쓰는 건 뇌 전체를 깨우는 운동이랑 똑같아요. 마치 헬스장에서 풀코스 운동하는 것처럼요. 타이핑은 손가락 조금 움직이는 거니까 뇌도 조금밖에 못 쓰는 거예요. 그래서 필사를 꾸준히 하면 뇌의 신경회로가 더 촘촘하게 연결되고 인지 능력이랑 창의력이 실제로 좋아져요. 헐, 이 정도로 변한다고? 맞아요. 저도 알고 놀랐어요. 처음엔 재미로 하거나 단지 마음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했던 필사였는데 꾸준히 해야 하는 진짜 이유를 찾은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오늘 하루 딱 10분도 좋습니다. 좋아하는 노래 가사든 명언이든 인터넷 검색하면 좋은 글도 많이 나오잖아요. 물론 책을 펼쳐놓고 옮겨 적는 걸 더 추천드립니다. 뭐든 펜을 들고 직접 적어보세요. 저는 자주 들여다보는 책은 서재 책상에 몇 권 두거든요. 쓰는 인간도 책상 위에 두었습니다. 읽어보시고 나만의 경쟁력을 챙겨보세요.
아마 읽으면 바로 펜을 들고 싶어질 겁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만약 10분 만에 악필을 고치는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영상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